강병화의 자원식물 티비방송입니다. 우리나라 자원식물의 보존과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방송을 시작합니다. 닭의덩굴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닭의덩굴은 마디풀과로 학명은 Fallopia dumetorum 또 다른 이름으로 여뀌덩굴이라고도 불립니다. 닭의덩굴은 다년생 초본으로 근경이나 종자로 번식합니다. 전국적으로 분포하며 산 가장자리와 들의 습지에서 자랍니다. 높이가 팔십 센티미터에서 백육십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칠월에서 구월 사이에 흰색 꽃이 피고 꽃대에 털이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닭의덩굴은 가지를 많이 뻗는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여름 밭작물에서 문제시 되는 잡초입니다. 닭의덩굴은 식용하며 관상용이나 밀원용으로 이용합니다. 동상, 해독과 같은 증상이나 효과의 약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이제부터는 자원식물의 심화학습 시간입니다.